더욱더 날뛰거라.
아니, 욕해도 돼요?
<laughs> 울지 마요.
다시 할게요. <laughs>
어, 어, 에스엔에스에 어, 더욱더 날뛰거라. 그것이 젠틀한 것이다. 파이어.
아니, 욕해도 돼요? 아, 연기예요. 원래는 순둥이. <laughs> 예, 빌런 연기.
청룡을 가진, 가셨어요?
네.
자비로 간 거 아니고?
작가님이랑 대본이라는 게 있으니까 악역을 좀 하시는 편인데 거기서 그렇게 하시면 제가 그래도 좀 순둥입니다.
아, 성형은 완전 큐티 보이죠, 큐티 보이. 약간 몰티즈 스타일이에요. 외관은 도베르만인데 실제 성격은 좀 몰티즈 스타일.
개라는 얘기는.
강아지, 강아지, puppy. 수트핏이 잘 어울리는 악당도 있으니까 고운 마음이 더 좋겠죠?
스튜핏이 좋아야지 스튜핏 하면 안 됩니다.
와,
<laughs>
논란이 좀 되겠는데 이거.
그래?
저보다는 이 두 분이 훨씬 더 좋으셨어요. 이렇게 키가 있으시고 다리가 기시니까 조금은 그래도 저랑 더 가까운 인물은 안나라 수마나라의 그 역할보다는 하진이가 조금 더 저랑 가까운 역할이어서 그래도 막 엄청 너무 힘들거나 그러진 않았던 것 같아요.
아, 참 우리 윙 선생님께서 굉장히 저를 아껴주셨어요. 아, 굉장히 천재견이에요. 처음 봤어요. 진짜 말도 안 돼.
음.
그래서 윙 때문에 촬영이 일찍 끝났어요. 저도 보통 세 테이크는 가거든요.
음.
어우, 거기는 뭐 그냥 뭐 어떤 두 테이크 안에 끝나. 중요한 건 지치지가 않아요. 너무 귀엽고 그 친구 덕에 촬영장 너무 활기차고 너무 좋았어요.
음.
우리 부탄이는 좀 이렇게 내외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사람한테는 너무 친절한데 개만 지나가면 으르렁대요.
음. 그래? 그래서 너한테 <laughs>
어쩐지 테레비에 형이 나오면
이번에는 의상을 같이 결정을 해서 제가 의견도 내고 그 수렴이 돼서 영화에 나옵니다. 약간 서구 스타일로 뭐 다 완전히 다 all suit가 아니고 베스트랑 자켓을 입었다면 바지는 청바지랑 부츠로 가자. 뭐 이런 식으로. 타이만 고집하는 게 아니고 스카프도 하고, 제 펜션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등장할 때 약간 동물원 같은 데를 <laughs> 지나가요. 근데 이게 다 박제된 거야. 정글을 꾸며놨거든요. 근데 거기를 딱 지나가는데 약간 야, 진짜 권도운이 된 것 같은 그런 느낌?
저는 성웅 형이랑 얘기 많이 해요. 저는 불과 일주일 전에도 만나가지고 둘이서 아니고 제가 얘기를 많이 했어요. 형한테 인생 상담할 게 좀 있어가지고.
음.
근데 너무 진지하고 눈물 어린 얘기였는데 귀찮았는지 말을 자꾸 끊더라고요. 서로 마, 마주보고 얘기는 하는데 다른 얘기를 서로 하고 있어. <laughs> 어떻게 보면 그래서 그래서 친하고 오래 만나는 거예요. <laughs> 누가 보면 연기 연습하는 줄 알았어.
나는 너 정도는 아니지. <laughs>
저는 제 제일 친한 친구를 찾아가는 것 같아요. 해결해 주진 못하더라도 걔랑 얘기하면 어느 정도 해소가 되니까.
실제로 그때 테니스를 치고 있었을 때였고 충분히 이제 준비 운동을 하고 해서 정보가 전혀 없으니까 저에 대한 테니스 실력이 어느 정도일지. 근데 같이 치는데 깜짝 놀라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때 이제 가끔 치러 다니고 했었거든요. 젠틀맨 하려고 테니스를 그 전에 했었나? 어, 그런 생각을 했죠. 다행이다 해가지고.
오늘 영하 육 도인가 칠 도잖아요. 이틀 전에 낮에 십구 도였단 말이죠. 이게 너무 걱정돼요. 살기도 너무 힘들고 이거를 해결이 될런지. 저는 그 의뢰는 받지 않겠어요. 형 며칠 전에 저한테 고민했잖아요. 아들 사춘기 왔다고. <laughs> 힘드시다고.
아빠를 참 사랑했었는데 모든 아빠들이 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제 그게 다 뭐 인생이겠지?
울지 마요.
그냥 영화가 잘 됐으면 좋겠어요. 요즘 영화가 너무 어렵다 보니까 젠틀맨을 좀 많은 분들이 봤으면 좋겠다. 음, 그런
택배, 뭐 소방관이, 경찰이 뭐하는 새끼야 이거?
아저씨가 뭐든지 다 할 수 있는 해결사 같은 사람이에요.
손들어.
아, 저는 그냥요.
그 여자애 여기로 데려온 거밖에 없다니까요.
어디 아픈 데는 없으세요? 검사님?
그쪽이 검사님이 아니면 범인인가 보네요.
실종된 여성을 찾지 못해 경찰이 수사력을 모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을까?
딱 일주일만 빌립시다.
살해됐다고 보세요?
네?
강승준 검사님.
대검 감찰부 김화진. 집안 좋아, 일 잘해, 눈치 안 봐, 승진 빨라. 그냥 걸리면 다 죽는 거지.
문제는 사라진 이주영이죠?
네 여자친구 어딨어?
돈 받고 팔았다고요.
로펌 대표 변호사 권도훈.
품위를 유지하는 게 가장 중요하죠.
우리 상대가 누군진 알죠. 주가 조작, 세금 탈루로 모은 돈의 규모는 최소 백억.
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크지, 그림이.
나쁜 놈 잡는데 합법 불법이 어디 있습니까? 신사답게요. 젠틀하게 갈 수 있잖아요.